우리 다 같이 한 마음으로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은 자녀를 참 많이 사랑합니다. 자녀도 물론 부모님을 많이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나 자녀가 부모를 많이 사랑하여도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만큼 그 사랑에 미치지는 못합니다. 부모의 사랑은 아주 크고 위대합니다. 성경은 이 부분에 있어서, 부모와 자녀를 사랑하는 부분에 있어서 성경은 아주 귀하게, 그리고 부모가 자녀 사랑하는 거 맞다라고 인정을 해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나의 훈육 방식이 잘 은혜로 하나가 되어가고 있다면 그렇게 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나의 훈육 방식이 잘못되었다면 주님은 여전히 말합니다. 너가 자녀를 사랑하는 거 부정하지 않아. 맞아, 자녀를 사랑하지. 그러나 이것은 고쳐야 된단다 라고 말할 때는 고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떤 한 성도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요즘은 자녀가 기도하는 것도 꼴 보기가 싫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세요? 왜 자녀가 기도하는 것조차 꼴 보기가 싫다고 그러세요? 세상에 목사님, 은혜를 받아서 기도를 하면 눈물을 흘리는데요. 제가 들으려고 듣는 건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왜 남의 기도를 엿듣고 그러세요? 본인 기도 좀 집중하시죠. 아니요, 목사님. 제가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닌데요. 정말 기도를 듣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 자녀가 뭐라고 기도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제 부모를 용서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제 부모를 용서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더라고요. 아니, 자기가 날 왜 용서해? 내가 <laughs> 너를 용서해야 되는데. 목사님, 어이상실입니다. 정말 뒷목 잡겠어요. 맞아요. 달성했던 자녀도, 참 할 말 없이 느껴진 자녀도, 그 자녀도 이렇게 말합니다. 나 엄마한테 받은 상처 많아. 아빠한테 받은 상처 많아 라고 말하면, 너가 무슨 상처를 받아? 내가 너로 인해서 고통받은 거 생각하면은 지금도 잠이 오지 않아. 나 너무 고통스러워 라고 말하고 싶겠죠. 그러나 여전히 자녀들은 나 상처받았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부모에게 받은 상처가 무척 많아요. 그래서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란다면 자녀에게 상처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기에 나의 자녀가 나로 인하여, 아버지 나, 어머니 나로 인하여 상처를 받았다라고 생각하신다라면 주님께 나의 자녀를 치료해달라고 용서를 구하고 주님께 나아가서 이젠 내 삶을 돌이킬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줬던 그 상처가 후에 돌이킬 수 없는 큰 부정적인 영향으로 주어지게 되었다, 주어지게 되겠구나라고 여러분 생각이 든다면 고치십시오. 변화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분노하는 부모, 여러분 폭언하는 부모, 부모, 자녀를 노엽게 하는 부모입니다. 성경에서는 인간의 죄성과 인간의 약한 점을 아주 잘 알기 때문에 부부간에 관한 말씀을 하실 때는 일괄적으로 성경에서는 사랑하여라, 서로 바라지 말고 희생하여라, 섬기어라 라는 메시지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가 자녀를 향한 이 양육에 관한 말씀을 전할 때는 더 많이 사랑해라, 희생하여라, 잘 챙겨줘라, 더 잘 보살펴줘라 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자녀 화내게 하면 안 돼. 골로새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본문 말씀이죠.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에베소서 말씀에도 부모들아, 자녀를 더 많이 사랑하고 더 잘 양육하고 더 잘 보살펴줘라 라는 말씀이 없어요. 오직 한 가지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화내게 하지 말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가 지금 자녀를 낙심케 하는 부모는 아닌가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자녀가 노여워지면은, 자녀 안에 분노, 화가 있으면은 자녀는 낙심하게 된다고 합니다. 골로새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여기서의 낙심은 커다란 배에 돛대가 부러지는 걸 말합니다. 그 돛대가 부러지게 되면 더 이상 항해를 할 수가 없어요. 자녀가 노여워지고 자녀가 분노가 나고 자녀가 화가 나면은 살아갈 의지를 잃어버리게 돼요. 인생의 돛대가 부러지는 것처럼 더 이상 공부하고 싶은 마음도, 또한 더 이상 부지런히 살고 싶은 마음도, 열심히 살고 싶은 마음도 의지를 꺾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내가 너에게 이렇게 잘해줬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살지 않고 열정적이지 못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잘해줬는데. 주님 말합니다. 아니, 열심히 잘해주지 말고 화내지 말아라. 우리 부모님들은 여러분 어린이 되고 서울랜드에 가서도 그렇게 자녀에게 화를 많이 내더라고요. 이거밖에 못 놀아?
이거밖에 못 놀아? 더 열심히 놀라는 거죠. 노는 것조차도 자녀에게 화를 내요. 어떤 아주 좋은 레스토랑에 갑니다. 또 화를 냅니다. 이거밖에 못 먹어? 내가 이렇게 비싼 돈을 주고 이렇게 좋은 곳에 먹였는데 꼭 이렇게밖에 못 먹겠어? 꼭 이렇게밖에 못 놀겠어? 노는 것도 부모의 스타일에 맞춰 놀아줘야 되고, 먹는 것도 부모의 입에 맞춰 먹어줘야 되고, 자녀는 점점 더 먹고 싶지도 놀고 싶지도 않아요. 오히려 자녀에게 필요한 건 따뜻한 미소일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화가 많은 부모인가 아니면 치유받은 부모인가? 야고보서 일 장 말씀에 보니 화는 성내는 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이룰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요, 먼저는 부모인 우리가 하나님에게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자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왜 너는 내 말을 듣지 않아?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 왜 이렇게 길길이 날뛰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 동시에 말합니다. 참 너도 내 말을 안 듣네. 그만하라니까. 하나님 말을 들어야죠. 그래서 세상에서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문제 아는 없고 문제 부모만 있다는 말 여러분도 들어봤을 것입니다. 많은 목, 목회자 또한 복음의 선각자 역할을 했던 많은 사람들이 부모의 신앙이 중요하다는 말을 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많은 목사님들이 그런 말씀을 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자녀에게 가르치기 전에 부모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도 당신의 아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한다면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합니다. 또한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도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신실한, 성실한, 정직한 부모의 삶이다. 그렇습니다. 부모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자녀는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나는 화가 많은 부모인가? 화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분노가 많을까요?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또 실패 경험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실패가 많고 죄가 많으면 분노가 나와요.
성경의 대표적으로 사울 왕이 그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저주를 쏟아냅니다. 사울 왕의 처음 모습은 굉장히 인격적이고 아주 여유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자녀들에게도 여유 있는 마음과 여유 있는 언어, 또한 좋은 모습을 아주 많이 보여줬어요. 그리고 사울의 부모님에게도 아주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는 행동을 계속적으로 해가기 시작했을 때 그의 영은 점점 더 어두워지기 시작하며 이제 그의 자녀에게 저주를 많이 쏟아냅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윗 왕이 세워지는 걸 원했습니다. 하지만 사울 왕 끝까지 고집을 피웠습니다. 끝까지 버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 시작했을 때 사울 왕의 모습은 점점 더 피폐해지기 시작하면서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는 요나단을 향하여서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여기서 이새의 아들은 다윗을 말합니다. 너가 다윗 편을 든 것이, 요나단 다윗 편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요나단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사울 왕의 자리를 이어받을 왕자는 요나단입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그 왕자의 자리를 다윗에게 내어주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칼과 창도 내어주면서 다윗을 세웠습니다. 그런 요나단의 모습이 못마땅하다는 겁니다. 내가 이새 아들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할지 못하랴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쉬운 현대인의 성경에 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노발대발하며 소리쳤다. 이 미친놈아, 내가 내 자신의 수치와 내 어미의 수치도 모르고 천한 이새의 아들 쪽을 택한 것을 내가 모를 줄 아느냐. 자녀에게 미친놈아라고 말을 할 때 하나님은 그 부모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실까요? 부모가 자녀를 훈육할 때 욕을 쏟아낸다면 훈육을 멈추십시오. 이건 훈육이 아닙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미친놈아라고 합니다. 누가 미친 사람입니까? 누가 정신이 나간 사람입니까? 누가 지금 미쳐 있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사울에게 정신이 나갔다는 표현을 씁니다. 귀신에 들렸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의 입에 욕이 멈춰지지를 못합니다. 욕이 왜 멈춰지를 못합니까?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가정 안에 욕이 난무하고 사울 왕의 입에서 미친 놈아라는 소리가 터져나왔다는 것은 하나님 관계가 어그러진 거예요. 하나님 관계가 어그러질 때 그의 영도 무너지고 그가 입을 벌리는 것마다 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의 삶에 욕이 끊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돌아오셔야 돼요.
이건 이런저런 이유가 없어요. 이런저런 이유가 필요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욕을 하지 않습니다. 폭언하지 않습니다. 폭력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내가 욕이 나온다면, 내 입에서 욕을 쏟아내고 있다면 회개해야죠. 죄를 토해내야죠. 그래서 십자가 앞으로 오셔야 합니다. 십자가 앞으로 오셔서 치유받으셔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고집과 내 안에 있는 강함과 내 안에 있는 욕심과 내 안에 있는 무서운 정욕을 주님께 다 내어놓고 치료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나는 걱정이 많은 부모인가 아니면 나는 믿음의 부모인가를 보십시오. 부모가 걱정과 근심이 많고 항상 한숨소리로 자녀에게 응징을 하며 우울감으로 자녀에게 여러분 누른다라면 그 자녀는 집을 나가게 될 것입니다. 자녀에게 죄책감을 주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가 잘못했고 자녀의 문제가 있다라면, 또한 자녀가 이런 부분을 고치기 원한다면 한숨과 걱정, 근심으로 울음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훈계하십시오. 양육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울음으로, 걱정, 근심으로, 한숨으로 그 여러분 낙심의 눈빛으로 자녀를 바라보면 자녀는 집을 떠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근심하는 부모가 아니라 그 근심을 훈계로 삼아서 자녀에게 누르는 것이 아니라 울음으로 자녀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옳고 그름이 분명히 분별하여서 잘못했으면 잘못되었다라고 정확하게 가르치고, 그 가르치는 과정에서 속이 상하며 주 앞에 나와서 울고 부모는 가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서야 되는 것이지, 자녀에게 우울감을 심어주면 자녀 마음 안에는 많은 죄책감이 있어요. 그 죄책감은 분노로 나타나게 될 것이고 많은 실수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어떻게 합니까? 자녀 일으켜 세워야죠. 그럴 때 여러분도 그럴 것입니다. 내가 자녀 보기가 싫어. 우리 부모님들도 감정이 있으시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정말 자녀가 이렇게 야곱의 자녀들처럼 이런 잔인함과 이런 못된 부분이 보이면은 내가 배 아파 낳은 자녀도 지금은 얼굴을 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멀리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있습니다. 얼굴 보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부모가 되셔야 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았잖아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님도 아십니다. 그래 너가 얼마나 아프고 힘들면은 자녀 얼굴을 보고 싶지 않겠어. 지금 야곱의 마음이 그래요. 그들의 시커먼 속을 다 보고 있습니다. 저것들이 지금 요셉을 어떻게 했구나. 잔인하게 얼굴도 보기 싫은 겁니다. 그리고 울어요. 계속 웁니다. 한숨만 쉽니다. 그렇다고 문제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믿음의 부모는 그 악함, 가정에 흐르는 저주, 어떤 여러 가지 문제를 그대로 끌어안고 주님께 나아가 믿음으로 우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서 훈계하고 양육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다가왔었을 때 다시 이렇게 세워졌던 것처럼 믿음으로 이렇게 세워야 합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서 야곱의 자녀들이 애굽에 가서 이제 먹을 것을 가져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근데 애굽의 국무총리로 지금 누가 되어 있습니까? 요셉이 되어 있습니다. 요셉 형제들을 보고 깜짝 놀라고 너무 반갑지만 아, 형제들을 세워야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형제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이곳에 정탐꾼 스파이로 온 것입니다. 우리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러면 당신의 그 정직을 증명해 보십시오. 당신에게 형제가 하나 있다고 하는데 그 형제를 데리고 오십시오. 그러면 제가 당신들이 스파이로 오지 않는 것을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냐민은 지금 요셉의 동생인 베냐민은 아버지 야곱과 같이 있고 다른 형제들만, 열 형제들만 지금 애굽에 가 있어요. 열 형제들은 다 볼모로 잡혀 있고 이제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말씀에 보면 아버지, 베냐민 동생을 데리고 가야 되겠습니다. 그때 야곱이 말하기를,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습니다. 요셉은 죽었고 베냐민만 남았습니다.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내 베냐민도 어떻게 하면 내 베냐민이 어떻게 될 줄 알고 안 돼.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과거 요셉을 팔 때는 진짜 나쁜 마음으로 요셉을 팔았던 것이고, 지금 창세기 사십이 장의 형제의 말은 거짓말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부모가 믿지 못해요. 야곱이 믿지 못합니다. 왜 야곱이 믿지 못할까요? 이유가 있죠. 이렇게 못된 행동을 과거에 했으니까 못 믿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그러죠. 자녀가 다시 하겠다면 내가 너 말을 믿어? 안 믿어 라고 말해요. 또한 자녀가 뭔가를 하겠다면 아니, 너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야 라는 말로 핀잔을 하죠. 그러면서 한숨을 푹 쉬어대면서 자녀의 의지를 꺾어버리죠. 주님은 우리가 낙심과 근심, 걱정, 한숨과 눈물로 자녀를 누르고 훈계하고 자녀를 올가매고 숨도 못 쉬게 자녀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훈계할 건 훈계하고 또 자녀가 다시 하여겠다고 고백하면 믿고 다시 또 지지해주고 또한 자녀에게 불순물이 여전히 보이면 주님 앞에 나가서 그 자녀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또다시 훈계하고, 그러나 어떤 순간에도 자녀에게 야곱처럼 믿음이 없어서 과거 그 상처 아픔, 과거 그 고통에 머물러서 자녀를 힘들게 하고 더 이상 자녀가 일어서지 못하도록 자녀를 내쫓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모든 걱정, 근심 주님께 맡기고 우울감을 주님께 드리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서는 믿음의 부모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나는 욕심 많은 부모인가 아니면 천국의 소망을 가진 부모인가 점검해 보십시오. 욕심은 죄를 낳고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욕심의 끝은 사망입니다. 부모가 욕심이 많으면, 세상 욕심이 많으면 자녀에게 축복이 임할 수가 없습니다. 사사기에서 보면 욕심 많은 어머니가 나옵니다. 자녀에게 축복만을 원하는 미가의 어머니가 있습니다. 어느 날 미가의 집 안에 은척 일백이 없어졌어요. 그래야 했더니 미가의 어머니가 밤낮으로 그 도둑을 저주하며 모든 욕이란 욕은 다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도둑이 누군가? 바로 자신의 아들 미가였던 것입니다. 밤낮으로 어머니의 저주의 말을 들으니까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 도둑놈이, 그 도둑이 하면서 온갖 저주를 쏟아내니 더 이상은 그 어머니의 저주의 말을 듣지 못해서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내가 돈을 훔쳤습니다. 이실을 직고합니다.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라고 부모님에게, 어머니에게 말을 하니 그의 어머니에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복이 임할까요?
복이 임할까요? 복은 임하지 않아요. 복은 이런 욕심 많은 부모에게, 이런 욕심 많은 부모의 자녀에게 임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쓰고 싶어도, 그 자녀에게 많은 축복을 주고 싶고 그 자녀에게 만대 복에 복에 복을 주고 싶어도 부모의 욕심이 무너지지 않으면 자녀에게 복이 임할 수가 없어요. 미가의 어머니는 규칙도 없습니다. 도덕도 없습니다. 윤리도 없습니다. 말씀의 기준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언제나 편리대로 자신의 입맛대로 다 바꿉니다. 규칙이 없어요. 도덕이 없습니다. 원리 원칙도 없습니다. 말씀의 기준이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은 말씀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어제는 이 말씀을 지키라 하였는데 오늘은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을 어겨요. 어기면서도 당당해요. 말씀을 어기는 것을 자녀에게 시켜요. 어겨도 된다라고 말해요. 자녀에게 복이 임할 수가 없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자녀에게 복을 주는 그 축복의 통로인 부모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키우면 키울수록 초등학생이 지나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 될수록 우리 부모의 마음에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커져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원하며 그 하나님 나라 안에 나의 자녀가 이제는 청소년이 됐으니, 이제 성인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나라 한 조각에, 하나님 나라의 한 조각으로서 밀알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의 그 기도의 제목이 간절해야 되는 겁니다. 여전히 부모가 욕심이 많아서 자녀를 통해서 보상을 받으려고 하고, 자녀를 통해서 인정을 받고, 자녀를 통해서 성공하려고 하고, 자녀를 통해서 자신의 과거를 보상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세상의 욕심에 취해 있으면은 자녀는 더 이상 뻗어나갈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욕심 많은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그리하여서 하나님, 부족한 자녀, 부족한 가정, 하나님 나라의 하나의 밀알이 되기 원합니다. 내 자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밀알 돼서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게 하시고 참으로 썩어진 세상에 소금되는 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천국의 소망을 가지는 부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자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인정하십니다. 그 마음을 아주 잘 아십니다. 하지만 훈육의 방식이, 사랑하는 방식이 말씀과 어그러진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이 주님께 돌아옴으로써 여러분이 자녀를 향한 사랑이 그대로 사랑으로 표현되고 축복으로 표현이 되고 또한 자녀에게 하늘의 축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 드립니다.